구월 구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미국 선물이 뭐 상태가 괜찮아요 지금. 아, 다 그나마 다 다행이에요 지금. 뭐 선물도 십 퍼센트 또 뭐 본장도 십 퍼센트 또, 아, 근데 진짜 뭐 본장 돼야 또 알 수 있는 거라. 하여튼 그래도 일단 선물이 양호하니까 좀 기대를 해봅시다. 자, 그 얼마 전에 기사를 보면은 그 테슬라 지분이 뭐 우리나라가 뭐 십 위 안에 든다, 어, 왕창 샀다, 뭐 이런 뉴스가 있었더라고요. 근데 그 뉴스가 나온 후로 그 다음날부터인가 그냥 쫙 꼬라박더라고요. 테슬라가. 어, 유증한 다음부터 꼬라박았죠. 하여튼 그렇게 이제 언론에서 그런 기사 나오면 항상 그렇게 자빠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하여튼 그 언론에서 나온 기사들 그 고지고대로 보지 말고 한번 곱씹, 곱씹어서 잘 생각해 보시면은 주식하는데도 도움이 꽤 많이 돼요. 자, 오늘 그리고 그린 뉴딜주 중에 스마트 그리드랑 탄소 배출권으로 그쪽으로 이제 돈이 몰려가더라고요. 그리고 어제 좀 하락했던 태양광이나 풍력들이 조금씩 반등을 했는데, 하여튼 요 스마트 그리드하고 탄소 배출권 쪽으로 확 몰렸는지 그쪽은 상한가가 나오더라고요. 점점 확산되는 것 같아요. 저 그린 뉴딜주가 뭐 펀드 만드네 뭐 어쩌네 하니까 뭐 기대감으로 이렇게 오른 거겠죠. 자, 그럼 일단 관심주부터 한번 볼게요. 자, 먼저 유엔젤. 아, 이거는 계속 뭐 그 관심주로 놔뒀었는데, 아, 안 움직이네요. 안 움직여. 어? 이거 좀 확대해서 볼까요? 아, 여기서 이러고 있네 계속. 이게 내일도 안 오르면 그냥 아유 처분하자고요. 아유, 기다리기 귀찮어. 자, 그리고 하츠. 하츠. 아, 그래도 오늘 양봉이네. 에? 오늘 양봉 나왔는데 뭐 요거는 좀만 더 지켜볼게요. 이게 그린 리모델링 주인데 아, 한 번은 가지 않을까. 뭐 안 가면 할 수 없고. 자, 그리고 모토닉 봅시다. 아, 오늘 이십칠 퍼센트 오르고 시간에 상한가까지 가, 가 있더라고요. 아, 이게 씨, 요, 요, 요런 요 막대기 먹었다고 그냥 좋아했는데, 에? 윗꼬리들 먹었다 좋아했는데 진짜 상승은 오늘 나, 오늘 제대로 나왔네요. 좀 아쉽습니다. 이미 다 팔아먹어가지고 하, 허탈한 하루였습니다. 자, 혹시 뭐 갖고 계신 분들은 내일 뭐 잘 알아서 뭐 처분하시는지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엑셈.
자, 오늘 같은 그 시퍼런 장에서도 이렇게 멀겋게 올라왔죠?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아, 분위기 좋아요. 자, 내일 더 상승이 나오면 자, 알아서 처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전파기지국. 자, 오늘 소폭 상승으로 끝났는데 영 점 칠팔 퍼센트. 오늘은 내일 좀 더 볼게요. 자, 그리고 아, 모바일 어플리언스. 이거는 영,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 뭐 지지부진하게 끝나는데 요건 또 뭐 내일 일단 기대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내일장 관심주는 어, 좀 기다려보겠다는 엑셈, 전파기지국, 모바일 어플리언스 요 세 가지 내일까지 한번 볼게요. 내일 상승이 나오면은 파시면 되는 거고. 자, 그리고 한 종목 더 오픈베이스. 자, 오픈베이스. 아, 요 지금 요 보이시죠? 요 위로 삐쭉 솟은 요 꼬리, 윗꼬리. 예, 요거. 요걸 한번 내일 한번 잡아먹어 봅시다 한번. 자, 어디까지야? 삼천삼백육십 원이네. 어, 그러면은 아니구나, 이게 삼천팔백 원까지 갔었구나. 그러니까 팔 일 어제 꼬리, 어제 꼬리를 잡아먹는 거예요. 자, 이거 어제 거 요걸. 그래서 아, 안전하게 한 삼천칠백 원 정도에 던지면 되겠네요. 만약에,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삼천팔백 원까지 보면 안 되고 좀 더 일찍 뭐 삼천육백오십 원에 던지면 되겠네요. 예. 한번 적어 놓을까요? 삼천오백육십 원. 희망 사항. 자, 그러면 뭐 오늘 뭐 방송은 이 정도로 하고, 어, 아, 제가 뭐 차트 뭐 이렇게 뭐 분석 그 자세히 하고 안, 안 해요. 그거 직접 한번 해보시든가 아니면은 그 싱크풀 가면은 잘 해줘요. 싱크풀 가서 그 종목 딱 치면은 뭐 종목 뭐 어떻게 어떻게 해라 뭐 그런 에이아이로 기계로 분석해 놓은 게 있어요. 뭐 그런 거 뭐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가서 보시면 돼요. 그런 거. 어? 도움도 안 되겠지만. 어? 그런 거 시, 중요한 거는 자주 거래를 해서 이 종목의 저 특성을 익히는 수밖에 없어요. 그건 하여튼 뭐 경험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습득이 될 테니까.
자, 그리고 아, 제가 어, 책에서 읽은 내용인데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. 아, 그리고 오늘 방송 내용도 여기 있으니까 요거 보시면 되겠네. 자, 자, 나도 뒤지고. 어. 예, 켄 피셔라는 양반이 한 얘기인데, 돈을 쓸 때 정치인이 그 지출이 당신을 어떻게 이렇게 하는지 생각하지 않는다. 그들은 재선에 도움되는 사람들만 돈을 쓴다. 요런 말 했네요. 켄 피셔, 요 양반이. 유명한 양반이잖아요. 이 양반 아직 살아있는 양반이에요. 아, 이렇, 이렇다고요. 뭐 그냥 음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